생각보다 진짜 정말 중요한 내용이 나온 것 같습니다. 어쩌면 트럼프의 정책이 반전기차 정책처럼 지금까지 보여왔는데 이걸 보면 어쩌면 그는 다른 방식으로 산업 생태계를 바꾸고 싶어 한다. 또 새롭게 표현해보자면 재편하고 싶어 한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기사 나왔던 건 요거였습니다. 전기차 충전 인프라 구축을 지원 재개한다. 연간 일 점 사조 원 규모. 그냥 기사 보고 넘어갈 뻔했습니다. 그냥 그런갑다라고 했는데 이 내용만 가지고는 좀 모자른 거예요. 그래서 미국 교통부 공식 홈페이지를 확인을 해봤고 사실인지를 확인해봤고요. 이 원문을 읽기 위해서 두 개의 페이지에 들어가서 각각을 읽어봤습니다. 첫 번째가 국가 전기자동차 인프라 공식 프로그램 중간 최종 지침이고요. 그리고 이 프로그램이 연방에 등록되었고 공지되었음을 알리는 페이지였습니다. 전체를 다 읽어보시는 거는 모두가 가능할 텐데 귀찮잖아요. 그래서 제가 읽어보고 내용을 요약을 해봤는데 핵심은 이겁니다. 주 정부의 자율성을 확대해주고 규제를 완화해준다는 건데 어디까지나 전제 조건이 필요하죠. 트럼프 입장에서는 대체 연료 통로 지정 구간을 완전히 구축했다는 것만 증명을 한다면 이후에는 주 내 모든 공용 도로나 접근 가능한 장소에 충전소를 설치할 수 있도록 유연성을 부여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에 유연성을 강화해주고 행정 절차를 간소화해주고 규제를 완화해주고 지원 대상의 명확화까지 가기 위해서는 이러한 당근을 주기 위해서는 어떠한 특정 조건을 만족해야 된다는 건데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것만 외우면 됩니다. 대체 연료 통로 지정 구간을 완전히 구축한다. 여기서 대체 연료 통로라는 게 뭐냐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땅덩어리가 좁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 충전 인프라의 중요도에 대한 것보다 한국 투자자분들이 그리고 운전자분들이 많이 고려하시는 건 뭐냐면 자동차의 가격 그리고 연비 또는 뭐 지자체 보조금 같은 게 얼마나 나오는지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요. 미국은 땅덩어리가 넓기 때문에 이 전기차 인프라, 충전 인프라 가장 중요합니다. 말 그대로 이 차를 타고 나갔는데 뭐 타 주로 넘어갈 일이 생기게 된다면 인프라가 준비가 안 되어 있다라면 차를 끌고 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실제로 미국 교통부 사이트에 들어가면 각각의 충전소들이 어디에 있는지, 내가 특정 A 지역에서 B 지역을 넘어가려고 하는데 그 지역의 고속도로, 고속도로 근처에 충전소가 몇 개가 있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자, 저속 충전도 있고 고속 충전도 있지만 인프라는 대부분 다 캘리포니아 쪽에 많이 몰려 있고요. 가장 앞서가고 있는 주도 캘리포니아입니다.
근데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장거리 운전자들이 불편함 없이 여행할 수 있는 기초 충전망을 만들라는 건데요. 이 기본적인 뼈대를 만들어 놓은, 그걸 완성해 놓은 주에게는 해당 주 내에서 어디에 인프라를 집중시킬 것이며 어디에서 보조금을 받고 이런 인프라를 작업할 것인지에 대해서 주 정부가 까다롭지 않게 유연성을 보장해 준다라는 겁니다. 그냥 딱 보면 아실 텐데요. 충전 인프라는 사람들이 몰려 사는 지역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이 중부 지역이나 좀 소외되어 있는 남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인프라가 충분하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주마다 전기차 보급률이 올라간다는 건 현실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위에를 보시면요. 하늘색. 하늘색 선들이 국가에서 운영하고 있는 고속도로입니다. 그리고 진한 초록색들이 있죠. Alternative Fuel Corridor이라 하는데 이게 주와 주를 넘어다니는 그러한 고속도로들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간 고속도로라고 하죠. 지금 이번에 나온 미국 교통부에서 발표한 내용은 뭐냐면 보조금을 받고 싶다면 그리고 자율성을 부과받고 싶다면 이 초록색 선을 기준으로 해서 최대한 인프라를 마련해라는 겁니다. 이게 미국 전역을 기준으로 봤을 때 전기차 인프라의 뼈대와 같은 거죠. 이 뼈대만 완성을 하면 너네 주에서 뭘 하든지 간에 우리가 유연성을 부과, 부여를 해주겠다. 이런 법안들이 나온 겁니다. 사실 이러한 법안들이 당장 전기차 인프라 쪽으로 가장 앞서가고 있는 뭐 캘리포니아 지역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느 지역을 가든 전기차 충전 인프라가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연속적으로 접근 가능한 그런 구간들이 항상 마련이 되어 있는데 이게 완료되어 있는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에는 이 법안에 따라서는 주 정부의 유연성을 부여받게 되는 거고 행정 절차 간소화 및 규제 완화까지도 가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주 단위의 고속 충전기 보급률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와 워싱턴주 뭐 이런 쪽으로 몰려 있는데 앞으로 요 대체 연료 통로 에이에프씨를 기준으로 해서 고속 충전기의 적용 범위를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전역으로 펼쳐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세한 그림을 보면 이러한 통로를 통해서 주변 인프라들이 완전히 고속 충전 가능 범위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을 보면 트럼프 정부에서 전기차 산업에 대해서 무조건적인 반대를 한다라기보다는요, 효율성을 찾은 것 같습니다. 각 주마다 그냥 자치권을 부여해서 많이 하고 있는 캘리포니아에게는 보조금을 많이 준다면 다른 주도 입장에서는 쉽사리 인프라를 확보하기가 어려울 텐데 이렇게 명확하게 에이에프씨를 기준으로 해서 인프라를 마련하면 그 안에서 각 자치주별로 규제 완화를 해주겠다라는 조건을 건 겁니다. 그래서 특정 지역의 인프라가 집중되는 것에 대한 반대를 했던 것이고 이번에 새로 함으로써 핵심 교통망 위주의 충전 인프라를 구축한다. 그리고 이걸 준수한 주들에게는 그 이후로 규제를 해제해준다. 이러한 조건들을 보였습니다. 이걸 보면요, 결국에는 인프라가 마련된 다음에 시작되는 것이 이와 관련되어 있는 보조금 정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올해 구월 삼십일 날 소비자 세액공제는 이제 종료가 되죠. 근데 저는 그게 종료된 다음에 이처럼 새로 리뉴얼된 형태의 보조금이나 아니면 관련되어 있는 어떤 혜택들이 새로 생겨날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지는 게, 다들 아시겠지만 원래 요거 올해 초에 이월 달에 잠정 중단이 되었었던 법안이었습니다. 다시금 이렇게 리뉴얼돼서 부활한다라는 거는 지금 뭐 구월 삼십일 날 종료된다라고 하는 소비자 세액공제 보조금 혜택들도 이전 정부의 정책을 폐지시키고 새로운 버전의 어떤 정책을 가져올 가능성이 좀 보여집니다. 또 오늘은 짧은 기사를 보고 제가 그냥 좀 궁금해서 이래저래 좀 찾아봤는데요. 어, 내용을 종합해보니까 저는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트럼프가 결국에 원하는 거는 이 충전 인프라가 미국에겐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전기차를 밀어주려고 해도 보급률을 올리기 위해서는 지금 이런 식으로 인프라가 집중되어 있는 상황을 이렇게 에이에프씨 구간을 기준으로 해서 인프라를 먼저 확충하고 결국엔 이렇게 꽉 채워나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